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1기 신도시 활성화, 재구조화를 놓고 지방선거를 준비하는 지역 정치권이 주도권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부천시장 선거를 준비하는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이 잇따라 정책 토론회를 열고 있습니다. 이관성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경기도당은 지난 19일 부천에서 1기 신도시 정책 포럼을 먼저 열었습니다. 1기 신도시 특별법 제정 촉구를 위해 군포시와 고양시에 이어 마련한 자리였는데 부천시장 출마를 선언한 국민의힘 서영석 부천시 을 당협위원장이 토론회 좌장을 맡았습니다.
시민들의 삶이 너무나 정말
서 위원장은 도시순회 토론을 통해 다른 신도시들보다 녹지율이 적은 부천 중동에 인구 집중과 교통체증만 늘고 있다며 자족기능과 주거환경 개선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마곡 산업단지처럼 좋은 단지들을 우리가 첨단 산업 클러스터를 연결해서 만들어가지고 사실은 우리가 정말 직주 자족 가능한 그런 도시를 만들어줘야만 우리 부천, 경기도가 경기도 권역이 발전하지. 언제까지 서울의 주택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그걸 다 받아들이는 경기도가 돼서 되겠습니까?
서 위원장과 국민의힘은 1기 신도시의 미래를 위해 재건축과 리모델링 특별법 제정이 필요하고 최대 20%의 잉여주택을 확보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GTX 등 광역교통망 확충과 함께 산업과 인구를 재배치해야 하고 리모델링 관련 입주민들의 재정 부담도 줄여야 한다는 시각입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신도시 활성화 정책 토론을 마련했습니다. 부천시장 출마를 준비하는 민주당 김명원 경기도의원은 27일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가로주택 활성화 방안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개발 이익이 주민들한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하기 위해서 이제는 주민들도 잘 알아야 되고, 그리고 시도 적극적으로 그런 것들을 반영해서.
김 의원과 민주당은 4종 일반 주거지역을 신설해 현행법상 300%까지인 일반 주거지역 용적률을 500%까지 올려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안전진단 기준을 완화해 재건축을 활성화하고 공동주택 리모델링의 인허가 기간과 안전성 검토 기준도 정비해 사업 기간을 줄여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대선 후보 공약과 같은 맥락입니다. 부천시를 비롯한 1기 신도시 지자체들도 이미 지난해부터 국회와 정부를 상대로 1기 신도시 특별법 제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야 지역 정치권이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1기 신도시 재구조화 정책 관련 주도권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헬로TV 뉴스 이관성입니다.